아, 이 손 시려. 자, 이거 보세요. 떠오르는 태양빛이 반사되어서 더욱더 아름답습니다. 이게 산수경석이라고 하는 것인데 60 정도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엠보싱 보십시오. 얼룩볼록 수화 상태가 아주 매끄럽습니다. 자, 배들이 보이십니까? 갖출 건 다 갖춘 럭셔리풍의 참홍석 한 점. 음각, 양각, 평각 그렇습니다. 그래서 입체감이 더 있습니다. 엠보싱이 있으면서 조용하고 아늑한 맛을 안겨주는 참홍석 한 점. 잘 안 나와요. 그런데 어쩌다 하나 만났어. 이거 색깔 좋고 형태 좋고요. 여기 배들이 보이시죠? 예, 이렇게 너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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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봉입니다. 연봉. 자, 뒤태입니다. 뒤태. 죽인다 비주얼.